안녕하십니까, 어신 김철규입니다. 붕어 찾아 선발리. 지금 세 번째 하루에 한 번씩 옮기고 있는데요. 이것은 보덕포 수로입니다. 석문 방조제 그 상류권으로 이어지는 수로죠. 옛날에 여기 항구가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런 곳인데 지금 방조제가 막히면서 이제 민물화 돼 있고, 요 위에 조금 위에 올라가시면은 양수장이 있는데요. 그 양수장 위아래로 앉을 자리가 없습니다. 오늘 토요일이다 보니까 지금 많이들 나오셨네요. 그래서 자리가 없어 가지고 이 밑에 내려와서 생자리 까고 지금 자리 잡았습니다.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요. 어디 갈 데가 없어요. 여기는 그나마 이제 뒷바람이라서 여기로 자리 잡았는데, 아유, 글쎄요, 모르겠습니다. 야, 조금 아까 한번 끌고 가는 입질이 한번 챔질했는데 헛챔질했어요. 그거 외에는 전혀 없습니다. 야, 낮에 나온다고 하는데 이렇게 꼼짝을 안 하네요. 저 앞에 있는 그 백석교인가요? 그 다리까지 그 좁은 수로가 있는데 거기는 뭐 7치까지, 그냥 4치부터 7치까지 이런 잔챙이들이 뭐 수없이, 그러니까 마리수로 잡힌다고 그래요. 그리고 뭐 잔챙이 잡으러 거의 가긴 그렇고, 그래서 여기 좀 버티고 있는데 안 나오네요. 일단 5시 반이 넘었으니까 저녁밥 해 먹고 들어오겠습니다. 네, 저녁 먹고 와가지고 지금 케미 꽂고 다시 시작했습니다. 좀 아까 점프로는 9치 한 마리 잡았다고 하네요. 그리고 우리는 뭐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고요.
이제 밤낚시 시작하는데 이 바람이 줄어들질 않아요. 계속 부네요. 아, 참. 지금 10대 편성했는데요. 수심은 앞에는 짧은 데는 80에서 90, 그리고 긴 데는 1m 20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. 2.8칸, 제일 짧은 데가 2.8칸이고요. 저 제일 긴 게 3.8칸입니다. 아까 저 위에 현지인 얘기가 긴 데보다는 짧은 데에서 붕어가 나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바람 불어서 던지기도 힘들고 그래서 짧은 데 위주로 편성을 했습니다. 미끼는 10대 중에 3개는 지렁이, 그리고 나머지 7개는 옥수수 어분 글루텐 달아놨습니다. 밥 먹고 왔더니 지렁이 달아놓은 거에는 흔적이 있네요. 지렁이 따먹었거나 좀 끌어다 놓고 그렇게 했더라고요. 근데 그게 붕어가 아니라 뭐 잡고기가 여기 많이 있으니까 잡고기인 것 같습니다. 이게 뭐냐. <laughs> 여섯치짜리가 야씨. 에휴, 얼마 만에 입질인데 이게 이런 게 올라오냐 그래. 에휴, 다섯치네, 다섯치, 여섯치도 아니네. 지렁이 한 마리 나오는데 이것도 한 여섯치나 되겠다. 아이, 이거 뭐야 이거? 망둥이가 나오네? 바닷가라서 망둥어가 나와? 어이 참나. 아유. 허허이.
망둥어를 잡어. 잡을 게 따로 있지.
아이 참.
지렁이 쏙구만.
지렁이 이제 10대 중에 3대 달았더니만 망둥이가 <laughs> 나온다.
쓱 끌고 들어갔겠구만, 옆으로.
그렇지. 야, 이 망둥이 본지 오래간만이다. 내 바다 낚시를 안 해서 이거. 어이구. 물이다, 민물. 아이, 그 참.
민물에도 나와요.
에휴, 알아. 얘 민물에서 잘 살아.
근데 작년에 옛날에 했는데, 바닷가.
어우씨, 손 닦으려니까 물이 얼었네. 에휴.
예, 11시 반인데요. 떠놓은 물에 아주 땡땡 다 얼어버렸네요. 이거 5치, 6치 요런 게 입질을 하고요. 또 지렁이 달아놨더니 망둥어가 입질을 하고요. 참 망둥어 오래간만에 봤습니다. 여기 상류권이 아니라 요 위에 양수장이요. 그 앞에는 아까 가보니까 씨알 좋은 붕어들을 꽤 잡아놨더라고요. 근데 요 하류권 여기 내려오니까 입질도 뜸하고요. 또 붕어 나오는 것도 잔챙이가 나옵니다. 아이고 참 어렵게 한 마리 잡았는데 사이즈가 8치 되겠네요. 그래도 어디 보자. 예, 4시 반입니다. 12시까지 앉아 있다가 잤고요. 이제 일어나 보니까 입질을 했네요. 찌가 지금 많이 요동치고 있습니다. 여기저기 끌려가고, 입질을 했는데 걸린 건 없나 봅니다. 바람이 몇 바람이네요. 예, 이제 동이 트고 있습니다. 그런데 너무 추워가지고 영하 4도예요. 그래서 낚시도 잘 안되고 그래서 침낭속에 들어가 있다 또 일어나 보니까 이거 하나 또 여기다 끌어다 놨네요. 또 끌어다 놓고 이거는 낚싯대 몇 개 건너뛰어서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. 두 개가 이동이 되어 있습니다.
뜨는데요. 아우, 너무 춥습니다. 뭐 한겨울 추위 같아요. 나 케미를 교체했습니다. 아우, 그냥 손이 그냥 꽁꽁 오는 것 같으네요. 아우, 날씨가 상당히 춥게 느껴져요. 영하 4도라는데 이러네. 이쪽 연안으로는 다 얼었어요. 이렇게 떠놓은 물은 뭐 땡땡 얼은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. 아, 춥네요. 그래서 그런가 봅니다. 입질이 뭐 거의 진짜 8치궁 하나 잡고, 그리고 초저녁에 6치, 5치, 망둥어 이거 잡다 보니까 날이 샜는데요. 사실 너무 추워가지고 낚시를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낚시한 시간은 사실 얼마 안 돼요. 그냥 자다 보니까 자다 일어나 보면 또 옆에 끌어다 놓고 이런 거 있는 거 봐서 입질을 하긴 하는데 글쎄요. 예, 바람도 잦아들고요. 아, 분위기는 좋습니다. 그런데 입질이 없어요. 철수해야 되겠네요. 철수해서 여기는 다음 기회에 조금 날씨 더 풀린 다음에 상류 쪽으로 거기 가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내려왔어요. 내려오다 보니까 생자리 파고 들어왔거든요. 근데 물론 이 물 속에야 뭐 생자리나 뭐나 똑같겠지만 이 들어오는데 갈대 치고 이렇게 들어오는 게 힘들더라고요. 아, 햇살도 따뜻해지고 참 좋은데 이럴 때 한번 올라와 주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을 텐데 그게 안 되네요. 아유, 참.